할렐루야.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와 깊은 경험과 또 만남을 통하여 여러분의 모든 신앙의 걸음 속에, 일생 속에 주님과의 경험치를 쌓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상을 통해 함께 하시는 우리 수도원 성도님들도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순절 갈보리 기도회 이십육 일차 설교의 제목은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입니다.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여러분, 흔히 고난 주간이 되면 의례적으로 어, 교회마다 세족식을 이제 거행을 합니다. 이제 하는 경우도 있고 하, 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릴 적에 이 매년마다 그랬던 건 아닌데 이제 고난 주간 또 이렇게 성금요일이 되면은 세족식을 행했습니다. 선생님들이 또는 이제 교육부 전도사님들이 이렇게 발을 닦아주시곤 했는데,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예수님처럼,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단다. 너희도 예수님처럼 섬기는 자가 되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발을 닦아주셨습니다. 잘 안 들리십니까? 잘 들리세요? 잘 들리십니까? 자, 참으로 의미 있고 감동적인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세족식은 과연 섬김으로만 이 주제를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을까? 오늘 좀 거기에 포인트를 맞추어서 함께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이 그것을 암시하는데, 일 절에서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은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하셨다라는 그런 의미가 될 겁니다. 그 정도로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그 사랑의 완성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또 잡히시고 또 신문당하시는, 끌려다니시는 그런 과정 속에서 예수님은 자기와 여태까지 같이 했던 이 제자들이 자기를 떠날 것을, 결정적인 순간에는 결국 다 떠날 것을 알고 계셨어요. 심지어는 여기 이 가룟 유다가 나오죠. 예수님을 배반하고 팔 것까지도 알고 계셨습니다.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무슨 얘기냐면 사랑하셨다는 얘기입니다. 배반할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까지 끝까지 사랑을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자, 과연 예수님의 오늘 이 세족식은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는 것, 과연 이것과 어떤 연관이 있을까? 한번 오늘 이런 관점에서 한번 본문을 함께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영적인 교훈을 찾고 또 기도의 제목으로 삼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부분이 있다.
사실 이것은 질문형으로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부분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저녁 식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그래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대야에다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그리고 수건으로 닦아주십니다. 한 명씩 한 명씩 발을 씻겨주시는데 이제 베드로 차례가 되었어요. 근데 베드로는 굉장히 당황했던 것 같아요. 이런 말을 합니다. 육 절을 보시면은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베드로, 어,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그러자 칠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자, 그러자 베드로가 절대 자기 발을 씻어줄 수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 우리 팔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왜 베드로가 자기 발을 씻지 못한다라고 거절했을까요? 말, 말 그대로 베드로는 굉장히 순수합니다. 순수해요. 그 당시 배경 속에서는 하인들이나 할 수 있는, 하인들이나 할 것 같은 이 발을 씻는 일을 자기의 선생님께서 제자들에게 발을 씻어주신단 말이죠. 제자 입장에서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제 베드로 차례가 될 때까지 예수님의 행동과 제자들의 그 앞에 발을 씻김을 받는 제자들의 얼굴을 계속 봤을 것 같아요. 속으로 이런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아니, 저 자식들은 뭐 하는 거야? 아마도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예수님을 향한 진심 어린 존경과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예수님에게 자기의 말을, 마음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 발을 씻지 못합니다. 거절하는 거죠. 그 정도로 베드로는 진심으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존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로부터 몇 시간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베드로가 뭘 합니까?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을 합니다. 스승을 향했던 베드로의 그 순백의 사랑은 다 어디 갔을까요? 그러니까 순수한 열정이 곧 신앙은 아닙니다. 그 순수함이든 사랑이든 전부 무엇을 통과해야 되냐면요, 십자가를 통과해야 됩니다. 십자가를 통과한 다음에 저 끝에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가보시면은 디베랴 호수에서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뭐를 물어보십니까?
너 가지고 있던 사랑을 다시 확인하세요. 너 나 지금도 사랑하니? 십자가를 통과하기 전과 이후의 고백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도 그런 열정이 아무리 뛰어나다 하더라도요, 그 십자가를 통과하여 바른 방향과 목적이 다시금 우리 안에 만들어져야 분명한 그 사랑과 열정은 우리의 진실한 고백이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여기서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지만 이후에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에는 네가 그것을 알게 될 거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자, 그럼 여기에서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한다는 베드로에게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상관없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너 나와 상관없다. 여기 이 상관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가, 죄송합니다, 메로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메로스. 그 뜻이 뭐냐면요, 부분, 분깃을 뜻합니다. 부분. 그래서 직역을, 직역을 하면 이런 뜻이에요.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 그 말은 네가 나와 함께하는 부분이 없다, 그런 뜻이에요. 나와 함께하는 부분이 없다. 순전히 이제 관계적인 그런 개념입니다. 자, 이것을 이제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고 민수기 십구 장 이십 절 한번 들어보세요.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힘이니 그러므로 회중 가운데에서 끊어질 것이니라. 그는 정결하게 하는 물로 뿌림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부정하니라. 여호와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반드시 성막 안뜰에, 이제 성막 밖에 문이 있고 들어가면은 이 성소 앞에 뜰이 있습니다. 뜰에 물두멍이라는 것이 있어요. 물두멍. 거기에 이제 정결하게 씻는 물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김없이 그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이제 물로 뿌려서 씻은 다음에 정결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성소에, 여호와의 성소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물로 씻음을 통하여서 죄악을 해결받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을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것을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물을 뿌려 씻음으로써 여호와의 성소, 즉 하나님의 거룩함과 정결함에 함께 참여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즉 하나님과 함께하는 부분이 가능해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물을 씻음으로, 물을 뿌려 씻음으로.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심으로 예수님과의 관계를 확인하고 계신 겁니다. 너는 나와 함께하는 부분이 있단다. 내가 너와 너의 발을 씻겨줌으로써 너는 나의 영광에, 나의 거룩함에 참여하는 것이란다.
예수님의 세족식에 담겨져 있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세족식은요, 그냥 더러워진 발 씻겨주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내가 너를 씻어줌으로 너는 그렇게 정결하게 됨으로 내 거룩함에 참여하게 된다. 나의 거룩한 그 공유를 너는 함께하는 것이란다. 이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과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로 씻어 우리를 먼저 깨끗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예수님과 관계를 맺고 주님의 거룩함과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고 계신 줄로 또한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에 이 하루를 보내는 여러분의 시공간 속에 과연 주님과 함께하는 부분이 있습니까? 주님과 함께하는 부분이 있습니까? 하나님과 거룩한 공유를 나누는 그러한 부분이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시간 속에도 과연 있습니까? 이 아침 기도의 자리가 주와 함께하는 부분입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찬양하고 예배하는 가정의 예배가 바로 주님과 함께하는 부분이고요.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바쁘고 분주한 가운데서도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과 결정을 하는 자리가 바로 주님과 거룩한 공유를 나누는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의 주님과 함께하는 부분입니다. 바라옵기는 주님과 함께하는 부분이 점점점 많아지고 넓어지고 길어지고 풍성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도 말씀으로 씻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씻어야 됩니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상관없다. 자, 이 말씀을 듣자 베드로가 화들짝 놀랍니다. 구절을 보십시오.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옵소서. 어떻습니까? 이제 베드로의 이 이제 본래 모습이 등장하죠. 그러면 예수님 머리만 아니 발만이 아니라 머리도 발끝까지 아예 다 목욕식을 시켜주세요. 그런 얘기입니다. 자, 예수님 그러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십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이건 또 무슨 의미일까요? 자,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이 말 표현은요, 이미 목욕을 했다라고 하는 전제를 두고 설명이 가능합니다. 이미 목욕을 했습니다. 자, 그럼 목욕을 했다는 것이 뭘까요?
이 우리 신앙의 전체적인 영역에 있어서 이미 목욕을 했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온 몸이 정결함을 씻어서 우리의 신분, 우리의 자리, 우리의 삶이 바뀌어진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죄와 죽음의 자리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저 하늘나라 백성으로서 신분으로서 그렇게 바뀌어진 것을 온 몸을 씻은 목욕을 한 것을 의미를 한다고 한다면 뭐밖에 씻을 필요가 없을까요? 이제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여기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말은 그 당시 이제 로마 어, 시대의 그런 배경을 좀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로마 제국은 이 제국을 팽창해 가면서 여러 이 건축물들을 만들어 만들게 됩니다. 그 중에서 하나가 바로 공중 목욕탕입니다. 지금도 저 로마에 가면은 이 공중 목욕탕에 그런 유적이 남아 있는데 규모가 꽤 큽니다. 그래서 오늘날과 같은 그런 공중 목욕탕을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탕 안에서 몸을 씻고 다 씻은 다음에 이제 옷을 갈아입기 위해서 탈의실로 갑니다. 가면은 오늘날과 같이 뭐 타일 바닥이 아니에요. 그냥 질퍽질퍽거리는 그런 흙바닥입니다. 그러면은 가서 탈의실에서 옷을 갈아입으면 몸은 깨끗할지라도 뭐가 아직까지 또 더러, 더러워졌습니까? 발이 더러워졌어요. 발이 더러워졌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발만 다시 씻으면 됩니다. 바로 이런 문화 속에서 요한복음 기자가 오늘 이 본문을 여기다 기록을 했어요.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무슨 의미일까요? 이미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 정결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걸로 끝나, 끝날 걸까요? 그게 아니죠. 다 씻고 난 다음에 또다시 더럽혀져 있는 발을 씻어내야 됩니다. 자, 이것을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즉 물과 말씀 같은 개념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전체적으로 우리 인생 속에서 두 가지를 씻어요. 먼저 첫 번째는 단 한 번에 완전하고도 만족한 주님의 보혈로 온 몸을 목욕을 합니다. 우리의 삶이 두 번째 태어나는 현장이 되는 것이죠. 자, 근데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는 한 번 그렇게 구원받았다고 해서 끝나는 걸까요? 거기서 완성되는 걸까요? 그것이 아니라 날마다 더럽혀지는 손과 발을 또다시 씻어내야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저 구원의 완성의 자리까지 날마다 매일매일의 구원을 경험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매일 말씀으로 물로 씻어 거룩하게 정결하게 되어야 되는 우리 구원받은 자들의 모습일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일에 이렇게 예배드림으로써 거룩한 백성임을 확인하고 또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이 하루만 하더라도 이 기도의 자리 아침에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정결하게 또 회개하며 우리의 몸을 씻어요. 우리의 손을 씻어요. 그런데 여러분, 또 이렇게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또 한 주를 살아가다 보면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삶의 터전에서 가면서 오면서 아무리 발버둥 치더라도 먼지가 묻습니까? 안 묻습니까? 흙이 묻습니까? 안 묻습니까? 오염이 된단 말이죠. 이 세상 구조가 기본적으로 악하기 때문에, 또 우리는 연약한 육신에 여전히 있기 때문에 때가 묻고 죄가 묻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무엇으로 씻어야 되냐면요, 물로 씻어서, 말씀으로 씻어서 우리가 오늘도 정결함을 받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매일 이 오염 가득한 세상 속에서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그 말씀으로 눈을 씻고 귀를 닦아내고 우리의 심령을 씻어내야, 그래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제 세수했다고 오늘 세수 안 합니까? 어제 발, 발 닦았다고 오늘 발 안 닦습니까? 아유, 내 발 깨끗합니다 하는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어제도 닦으면 오늘도 또 닦아, 닦아내야 됩니다. 어제도 말씀을 읽었으면 오늘도 그 말씀을 읽어서 내 영혼의 양식을 삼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 오늘 살 수 있고 오늘이 필요한 은혜가 말씀을 통하여 우리 안에 공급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정결하고 깨끗하게 주님과 교제하는 마음, 바로 말씀으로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의 생각과 심령에 채워지게 되기를 바라고 씻겨지기를 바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에 참여하는 오늘을 귀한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끝으로 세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섬김의 사랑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섬김의 사랑입니다. 자, 궁극적으로 이제 발을 씻겨주시는 이유는 뭘까요? 말 그대로 섬김의 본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왜 이 시점에 이러한 가르침을 주셨는가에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제자들의 상황을 여러분 머릿속으로 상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지금 이제 결국 예루살렘에 오셨어요. 이제 요한복음의 시간을 보면요, 오늘 이 날, 이날 밤에 예수님 잡히십니다. 공관복음에 비하면 이제서는 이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죠. 겟세마네에 가시고 기도하시고 잡히시고. 자, 어쨌든 지금 예루살렘에 오기까지 예수님은 무슨 길을 걸어오셨을까요? 머릿속에 십자가를 생각하시면서 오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 뒤를 쫓아오는 제자들의 생각은 머릿속에 무엇을 가졌을까요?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예수님의 오른팔이 될 거냐? 누가 예수님을 이어서 이인자가 될 거냐? 이 싸움을 했단 말입니다. 심지어 이 누가복음 같은 데서는요, 여기 나오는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도 누가 큰지 서로 논쟁을 펼칩니다. 성경에 논쟁을 펼쳤다는 말을 기록된 걸 보면요, 아마도 이 마지막 예수님의 마지막 유월절 만찬의 자리에서 서로 간에 논쟁이 오고 갔다는 겁니다. 큰 소리가 오고 갔다는 얘기입니다. 자, 예수님의 왕이 되시면은 제자들은 자기들이 누릴 특권에만 집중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 연도에 펼쳐져 있는 수많은 백성들이 막 종려나무까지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외치는 그 무리들의 열렬한 환호는, 환호는 제자들의 마음, 헛된 야망에 기름을 끼얹는 격이 되었습니다. 활활 타올랐겠죠. 아, 그렇구나. 이제 우리가 때가 되었다. 예수님은 가장 낮은 자리의 모습으로 십자가를 생각하셨지만 제자들은 높아짐을 추구하며 예수님과 함께 그 길을 걸었습니다. 말 그대로 여기서 나온 단어가 동상이몽이에요. 동상이몽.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예수님이 세족식을 제자들에게 행하십니다. 무슨 뜻일까요? 세상과 다르게 살아라. 세상의 원리와 다른 원리가 여기 있다. 열렬한 무리의 이 환호가 제자들의 이 야망에 기름을 끼워넣었다면 예수님의 세족식은 반대로 뭘까요? 불타오르는 야망에 소화기를 뿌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세족식이에요. 높은 자가 당연히 섬김을 받아야 하는 것이 세상의 이치라고 하지만 너희는 하나님 나라의 삶의 방식을 살아야 된다. 그것은 뭐냐면 높은 자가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것이다. 이젠 나만이 아니라 너희도 그렇게 살아라. 이게 바로 예수님의 세족식이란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할 수만 있다면 교회는 한 주간 이 높음을 추구하라는 세상의 외침 속에 살다가 온 성도들에게 말씀의 물을 뿌리는 겁니다. 계속 소화기를 돌려가지고 높아짐이라고 하는 때를 벗겨내고 힘이라고 하는 오염을 씻어내는 것이 바로 매일매일마다 매주 매주마다 교회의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섬김의 사람은, 사랑은 남을 살리는 사랑일 뿐만 아니라 나도 사는 사랑이에요. 내가 세상 가치와 세파 속에 파묻혀 있는 나를 살리는 그 사랑은 섬김을 통하여, 남을 섬기는 그 섬김을 통하여 나도 살아날 수 있는 놀라운 역사와 놀라운 기적의 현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섬김의 사랑이 교회를 넘어서 세상으로 흘러가면 세상은 깜짝 놀라겠죠. 그렇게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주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